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 오딩이들 안녕하세요. 지모카스입니다. 모딩이들 반가워요. <laughs> 모딩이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빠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여름의 TMI 루틴들을 가지고 컨텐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딩이들 잊지 않으셨죠? 모딩이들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딩이들. <laughs> 오늘은 여름의 TMI 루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 진짜 나만 아니지 싶은 그런 습관들. <laughs> 여름에는 반복되는 저만의 생존 방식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모딩이들, 저는 여름에 얼음 없으면 진짜 정말 하루가 망가지는 기분이에요. 편의점 얼음팩은 그야말로 생명선. 없으면 긴장하고 얼음 만드는데 하루 종일 집중하게 돼요. 얼음이란 여름의 베스트 프렌드 같은 느낌이죠? 집에 얼음이 떨어지면 바로 내일 또 사러 가야 하나? 생각하면서 속상했죠. 선풍기랑 자주 마주치고 고맙다고 느껴지는 사람. 자야! <laughs> 너 없었으면 정말 어땠을까? 하면서 살짝 감정이입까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혼자만 그러는 거 아니죠? <laughs> 여름에는 샤워를 했는데 왜 또 땀이 나죠? 딱 수건으로 닦을 때 다시 땀이 송글송글해요. 그럴 땐 다시 샤워할까? 고민 진짜 많이 하고 힘들었어요. 여름엔 에어컨 리모컨이 제일 소중하죠. <laughs> 내가 쥐고 있지 않았다면 정말 불안하고 집중도 안 되고 주변 사람들이 온도 바꾸면 정말 싸워요. 왜 내 온도를 마음대로 바꾸냐고. 응? 이게 매번 반복되는 전쟁입니다. 자기 전 베개 뒤집는 순간 그 시원한 감측에 아, 이게 진짜 힐링이다 싶었죠. 여름엔 베개 뒤집기가 완전 필수 조건이에요. <laughs> 그럼 덥고 못 자는 거 다들 다 아시잖아요. <laughs> 오늘은 여름에 대한 TMI 루틴들을 모둥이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laughs> 모둥이들, 오늘은 TMI 루틴에 대해서 몇 가지에 해당이 되는지 모둥이들 거랑 겹치나요? <laughs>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눌러주시면 여름 생존템을 다시 계속 들려드릴게요. <laughs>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모둥이들, 저의 영상이 어떠셨나요? 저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둥이들, 앞으로도 더 많은 호기심 영상과 컨텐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둥이들 사랑해요. 안녕. 모둥이들 안녕. 모둥이들 어떠셨나요? 모둥이들 재밌으셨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